자, 3차 곡선과 접선으로 둘러싸여 있을 때 넓이 공식. 3차 곡선과 이런 3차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여 있을 때의 정적분, 그리고 그것의 크기인 넓이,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라는 건데, 일단은 확대 축소와 정적분이라고 앞에 설명한 것들을 좀 훈련해 놓으면 좀 더 편하겠다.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나 최고차항 계수 그리고 교점이지. 이 교점을 활용해서 자, 이제 빼기 함수를 이용합니다. 이렇게 빼기 함수를 이용해. 어쨌든 이게 접점이 왼쪽에서 만들어지든 오른쪽에서 만들어지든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는데, 이 둘의 공통점은 크기가 같다지 부호가 반대이다라는 것이 있지만, 자, 이제 최대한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자. 대략적으로 써놨는데, 여기 보면 이 빼기 함수상에서 알파는 접점이니까, 그리고 여기는 단일 교점이니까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확대 축소 개념에서 일단 평행이동에 출발점이 0이 되도록, 그럼 도착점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x 대신에 x 플러스 알파가 들어가게 되지. x 플러스 알파가 들어간다. 자, 그런 다음 얘가 1이 되도록 할 수 있다고 그랬죠. 얘가 1이 되도록 할 수 있다고 그랬어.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배가 되겠네. 그리고 x 대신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x가 들어가겠지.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또 들어가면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하고 x 빼기 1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네 개 바깥으로 나가시고, 그 다음에 x 세제곱에 x제곱이 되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4분의 1 빼기 3분의 1 고로 마이너스 12분의 1. 결론 마이너스 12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4승이 된다. 자, 이 경우에는 음수가 되겠지. 이 경우에는 양수가 되겠지. 면적만 구하러 가면 이렇게 절대값을 씌우면 되겠다. 자.